<laughs> 자, 어, 발명의 고통.
대박이다.
어, 참, 그, 내가 갑자기 명언이 떠오른다, 그지? 발명의 고통은 산고의 고통보다 더
왜 명언을 지어내는 거죠?
뭔 소리?
힘들다.
왜 명언을 지금 지어내고 있죠?
<laughs> 어. 아니, 왜 그러냐면은, 자, 산고라는 건 뭐야? 애를 낳는 고통이잖아. 애, 애 나와라 하면은 얘가 쑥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엄마가 고통을 느껴야지 시간이 됐을 적에 애가 나오듯이 이 발명의 고통도 뭐야?
시간이 됐을 때 나와봐.
계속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해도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하면서 비슷하지 않냐 이런 거지.
진짜 십 년쯤 걸리지 않을까요?
음. 자, 말했듯이 목욕탕에 가서 탕에 몸을 담그고 아니면은 어, 쓸데없이 낮잠을 공상을 이 산에 경치 좋은 데 가가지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하늘 보면서 아 그래 이런 거 떠올리란 말이야.
아니, 이 내일까지라고요. 낮잠 잘 시간 없는데. 내일까지요?
등산 갔다가
<laughs> 야, 이 무서워. 졸라 무섭네.
그 지금서부터 내일까지 발명품 떠올리려면은 한 백 개도 떠올리겠어, 그지?
전 못해.
자, 화이팅! 자, 이것도
등산막대에 지피에스
요렇게 자, 요 내용들 하면 돼.
들고 있으면 가고.
갑니다. 자, one of the factors, 이거 요소지, 요소.
등산마트
자, one of 하면 항상 S 쓰는 거. 저번에 삐리리 틀렸다, 그지? 뭐뭐들 중 하나 이렇게 된 거지. Explain human success. 인간 성공을 성공하는 요소들이 있다는 거야. 자, 사람이 성공하는 요소들이 뭐가 있을까? 뭐 인내,
네? 성공하면서 인내 노력.
창의성, 천재성, 뭐 끈기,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
끈기?
그래서 그런 성공의 한 요소 중 하나는 이거다 그랬지. 우리가 이렇게 했대. 이걸 확대하다지? 이렇게 현재 완료 썼으니까 현재까지 확대해 왔다 이 말이지. 우리가 확대해 왔다는 거다. 우리의 컨셉, 개념을, 생존의 개념을, 생존의 개념을 확대했대. From to 이렇게 썼네. A에서 B까지지. 개인에서 뒤에 걸로 집중하는 걸로. 그냥 개인에서 가족으로 이게 더 좋은데 이 사람은 쓸데없이 이걸 왜 적어놨어? 그래서 개인에서 가족이나 종족에 집중하는 것으로 생존 범위를 넓혀왔다는 것이. 자, 복잡하지만 간단한 건 뭐야? 자, 인간이 생존했다. 아, 인간이 성공했다. 그 이유는
끈
혼자만 살려고 한 게 아니라
가족?
가족 같이 살도록 노력해왔다 하는 거지. 자, 그런 내용을 썼어. 자, 여기에 이제 드디어 대시 한 개, 두 개 나오네. 저 두 개 대신 설명하시오. 오 번이지?
자, 뭘까? 자, that. 다시 가기 전에 that 다시 한번 설명하자. 자, that이 있다. 그럼 이건 몇 가지가 있어. 자, 첫 번째, 이렇게 꾸며준다. 그럼 뭐? 꾸며주면 여기 선행사 있으니까. 이건 꾸며주면 뜻은 없지? 수식만 해주고 선행사 있지. 뒤에 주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거나 소유격이 없거나 이럴 때는 이거는 관계대명사. 자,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that인데 이 선행사 없어. 뒷문장 완전해. 이럴 때는 접속사 that이다. 자, 이랬는데 이 접속사 that도 두 가지로 나눠봤다, 그지? 여기 어떤 이런 명사 같은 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꾸며주지는 못하는 거야. 뭐, 뭐. 그래서 해석은 자, 요 that도 요 that도 접속사 that인데 뭐뭐라는 이렇게 해석돼 버린단 말이야. 뒷문장도 완전해. 그런데 여기 명사 같은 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뭐 뭐뭐 뒤에라는 사실, 뒤에라는 뭐 기쁨, 뒤에라는 소문 이렇게 된다고.
수식 안 해줘요?
수식은 안 해주지. 그러니까 얘가 이 뒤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이렇게 못 들어가는 거야. 꼭 꾸며주는 명사 같아 보이는데 들어갈 자리가 없어. 그럴 때는 이런 거를 동격 접속사 that 이렇게 얘기하지. 이거는 동격 접속사 that이다. 그리고 이런 거는 앞에 선행사도 없고 뭐뭐라는 것 이렇게 해석되지? 이런 거는 명사절 접속사 that 이렇게 나누는 거야. 자, 다시 세 개. 아, 꾸며주는 게 있다. 주어, 목적, 소유격으로 얘가 뒤에 들어간단 말이야. 그럴 때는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거는 관계대명사. 뜻이 없지. 자, 근데 이거 선행사 없어. 그리고 뒤에는 뭐뭐라는 것 해서 완벽한 문장이고 뭐뭐라는 것 된다. 이건 명사절, 주어, 목적, 보어로 쓰이는. 그 다음 명사는 있는데 얘가 뒤에 들어갈 선행사가 아니야. 그럴 때는 뭐뭐라는 명사 이렇게 된다. 이런 거는 동격 접속사 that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세 개인데. 자, 그 중에 이제 이거는 뭘까?
설명하다.
뭐래? <laughs> 이 that은
아.
이건 선행사 있네. 뒤에 주어 없네. 그리고 꾸며주네. 그럼 뭘까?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육 번은 얘가 뭔지 설명하세요. 자, 이건 뭘까? 선행사 없네. 뒤에 주어, 목적어, 동사 완벽하네? 완벽하네. 해석은 우리는 뭐뭐라는 뭐 성공 요소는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잖아. 그럼 뭘까? 그렇게 판단하면 되는 거야. 자, 아무튼 어, 안전의 범위를 우리만이 아니라 가족으로 넓혔대. 자, 우리가 일할 때 work as a team, 팀으로 일할 때 왜 팀이 왜 나와?
앞에 뭐
앞에 그 공통.
그렇지. 자, 우리가 팀을 할 때 뒤에 좋은 말 나와, 안 좋은 말 나와?
좋은 말.
당연히 좋은 말 나오지. 그렇지? far는 먼이란 뜻이지만 여기서는 훨씬이란 뜻이야. 뭐 even, much, far, still, by far, a lot 이런 말, even, much, far, still, by far, a lot 이런 말 다음에 비교급을 쓰면 훨씬이란 뜻이야. 원래 뜻은 다른 것들이 있더라도 very는 뭐 안 되지. 그래서 훨씬 더 쉽다. 이때 to는 진짜 주어네 가주어 진주어. 생존하고 thrive, 번창하기가. 자, 팀, 팀이 좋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팀의 헌터는 코너는 여기서 동사겠지. 코너로 몬다. 모퉁이로 몰아. 그리고 그 동물을 사냥할 동물을 죽인다는 거지. 이것도 이제 최상 아, 비교급에 쓴 거지. 훨씬 더 잘 한다는 거야. 한 사람 혼자 홀로 보다 이 말이야. alone은 혼자고 lonely는 외로운, 외롭게 이런 뜻이야. 자, 다른 사람들. 자, 그런데 이게 덜이지. 신체적으로 덜 강하고 그 다음에 기술은 더 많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쥐방우만 녀석이 기술은 좋은데 힘은 약해. 이런 사람들은 어, 기술이 좋은 숙련된 이 말이야.
기술이에요? 스킬?
더 어, 이 사람들은 도구를 무기를 잘 만들 수 있겠지. 잘 만든대. 자, 많은 커뮤니티들이 지역사회 공동체들이 have built, 지었다, 만들었대. 이런 문화를 했어. 자, 또 that은 정체가 뭘까요? 자, override 단어 좀 어려운데 override는 위에 올라타는 거지. 그래서 이제 뭐 무시하다, 어, 얕보다, 뭐 이 정도 뜻이야. 아니면 뭐 뒤에 거를 뭐 이렇게 어, 뭐 깔보다, 뭐 이런 뜻. 그래서 어, 개인의 생존 본능을 무시하는 개인의 생존 본능을 무시하는 이런 문화를 만들었대. 자, that은 이렇게 꾸며주네. 꾸며주고 선행사 있고 주어 없네. 그지? 자, 그럼 뭘까? 이렇게 판단하면 돼. 자, 많은 공동체가 이렇게 개인의 본능은 무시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었대. 어, 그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여기서 한번 보는 거야. 주제가 뭘로 잡혀?
인간의 공동체적으로
인간은 생존해왔다. 공통적으로 성공해왔다. 그 공통의 요소는 뭐다?
공주.
개인보다는 공동을 생각해왔다지. 그럼 이것도 그 흐름에 맞나? 맞으면 맞는 거고 반대가 되면은 틀린 거가 되겠지. 그렇게 판단하면 돼. 그래서 개인의 본능을 좀 무시하는 어, 이런 문화를 만들어 왔다. 전사들은 즉 이런 말이지. 즉 전사들은 어떻게 했다? willing to는 기꺼이 뭐 하다지? 기꺼이 죽었다. common 하면은 공통의, 보통의, 공통의 어, 이런 뜻이야. good 좋은인데 the와 good을 쓰면 진선미 할 때 선이 돼, 선. 성선설, 성악설 이럴 때 선이 돼. the good은. 어, 작년인가 하여튼 수능에서 어, 모의고사인가에 이 말이 나와가지고 애들이 되게 많이 틀렸어. 왜? good은 좋은 것 이렇게만 생각한 거야. 이걸 선, 악 이렇게 못 본 거야. 그래서 틀렸어. 지문이 되게 어려웠거든. 빈칸 문제가 그랬어. 그래서 공통의 선을 위해 죽는다. 이 공통의 선, 왜 공통이란 말이 나왔을까?
공. 단체.
그렇지. 전사들, 그지?
쌤, willing이 뭐예요?
willing은 기꺼이 뭐 하다. 자, 여기다 un을 쓰면 반대말이지. 하려고 하지 않다 이 말이야. 자, 그러나 자, 이런 문제 풀 적에 특히 이제 또 이런 것도 봐야지. 그러나가 앞문장하고 연결이 되나 그 앞에 앞에가 연결이 되나. 앞문장하고 연결되면은 당연히 연결이 되는데 앞에 앞하고 연결되면 앞에 거를 날려버려야겠지? 그런 연결사도 또 포인트가 돼, 문제 풀 때. 이것은 이런 것들도 포인트가 되지. 그러나 이것은 하는데 이것을 찾아야 돼. 희생이 아니다. They make 이렇게 that이 생략된 거야. 목적격일 때, 여기 목적격이지. They make a sacrifice. 목적격일 때는 생략할 수 있어. 관계사는 목적격일 때 생략하는 것이. 그들이 뒤에 humanity에서 전체적으로 humanity는 인류, 인간, 인문 이런 뜻이야. 인류, 인간, 인문. 뭐 예를 들면 대학교에 갔다 그러면 인문대학교, 뭐 또 뭐 무슨 대학, 사회대학, 사회과학대, 또 공대 막 이렇게 하지? 그럴 때 쓰는 말이 이제 인문대 할 때 이걸 써. 그래서 전체적으로 인류를 위해서 희생한 것은 아니다 이랬어. 그럼 이것은 뭐겠어? 앞에 거냐 앞에 앞에 거냐를 판단해서 이것은 인류를 위한 희생은, 희생은 아니다 라는 그 부분을 찾아내든지 아니면 얘를 빼든지 이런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보면 돼. 자, 머리가 돌아가야 돼. 자, 진짜 희생은 했으니까 여기서 희생 나오고 여기서 희생 나왔으니까 연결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 진짜 희생은 이 light는 불을 켜준다는 밝힌다야. 어, doer는 행동한 사람이지. 행동한 사람의 마음을 밝혀주고 그리고 그에게 평화와 기쁨을 준다 그랬어. 그러니까 진정한 희생은 자기가 희생하고도 행복해야 돼. 기뻐야 돼. <laughs> 그지? 음. 자, 그렇게 얘기했고, 여기에 병렬이지? 여기도 S, 그리고 여기도 S 이렇게 삼인칭 단수일 때 동사 두 개. 그들은 했으니까 이 그들도 찾아내야 돼. 그들은 했으니까 어, 단지 준비가 되어 있다. 준비가 되어 있다는데 자신의 삶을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다. 뭘 위해서? 지역사회, 공동체를 위해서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야. 자기가 아니라. 그들이 태어난 지역사회 이렇게 되네. 관계사 당연히 which 들어가겠지? 자, into는 왜, 왜 필요할까요?를 설명하세요. 팔 번. 그들이 태어난 것. 어, 여기 to는 왜 들어갈까요? 설명하세요. 구 번. Pledge allegiance 하면 이게 충성이고 이거는 맹세하다, 약속하다야. 우리 보통 선서합니다. 뭐 법정에서 이렇게 손 들고 선서하지? 대통령이 선거 선서하지? 그래서 그런 건 pledge라고 하고 이거는 뭐 이제 맹세. 그래서 맹세를 선서하다. 자, 이게 이제 딱 선서한 지역사회 이렇게 되는 거야.
앞에 게 맹세예요, 뒤에 게 맹세예요?
맹세, 이거는 서약하다. 약속하다, 서약하다. 이거는 맹세, 충성. 어. 그래서 충, 뭐 이게 뭐 맹세하다라고 의역할 수도 있어. 이게 기본적으로는 약속하다, 서약하다 이런 말이거든. 그래서 충성을 약속한 지역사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to가 왜 필요하냐면 이 선행사를 뒤로 넣으면 뭐야? 어디에 충성을 한 거냐면은 to the community 이렇게 되지. 그래서 to가 들어가는 거야. 여기에 맹세하다 해서 to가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태어난다는데 여기에서 태어났지? 그러니까 born in the community잖아. 그래서 in을 쓰면 되는데 뭐 in이나 into나 바꿔 써도 될 때가 많아. 그래서 태어난 하니까 in 어디 하니까 into in 이렇게 쓰는 거야. 자, 그럼 이제 공 우리 어 인간의 생존은 개인보다는 공, 지역사회 공동체를 위해서 희생한 것의 결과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오래 생존해 왔다. 그럼 너희들도 어떻게 죽어야 될지 알겠지? 전쟁이 났을 적에 앞에 서서 장렬하게 죽으란 말이야.
그런 말이었어요, 이게?
인류를 위해서.
이게 그런 말이었어?
인류를 위해서. 그지? 응. 사과나무를 내일 죽더라도 사과나무 심듯이. 그것도 비슷한 거지. 자, 그래서 뭐 그런 주제와 관련이 없는 거, 반대인 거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
약간 혼란스러워졌어.
마지막 말을 안 했으면 참 좋았어요.